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839번째 시간입니다. 이 영상이 나가는 날은 설 명절 연휴에 해당되는 날인데, 제가 가급적이면 토일은 조금 어려운 낱말을 다루고 있고 평일에는 조금 쉬운 낱말을 생각하는데, 이번에 정말 좀 어렵습니다. 어떻게 보면 연역이다, 귀납이다 이런 말을 우리가 학교 다닐 때부터 많이 썼고 지금도 쓰고 있습니다. 이 낱말은 물론 번역된 낱말이에요. 번역된 낱말을 우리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연역이다, 귀납도 좀 어렵고, 과학이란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흔히 쓰는 은행이란 말도 번역이에요. 예를 들어서 은행이란 말의 어원이 어떻게 되느냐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 사람들은 뱅크를 생각합니다. 그래서 뱅크가 어떻다, 영어 뱅크가 어떻게 돼서 이렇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은과 행이라는 한자말을 설명을 잘 하지 않습니다. 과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이언스, 과학의 어원이 무엇이냐 물으면 과에 대해서 설명을 하지 않고 사이언스가 어떤 말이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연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연역에 대한 어원이 뭐냐 이러면 연역에 해당하는 영어 말을 가지고 또는 귀납에 해당하는 영어 말을 가지고 설명을 합니다. 그렇지만 한자로 된 낱말이기 때문에 이것이 비록 번역어이지만 한자로 된 낱말이므로 한자를 가지고 풀어야 되는데, 사실 우리가 여러 설명들을 보면 연역이다, 귀납이다 이런 설명을 보면 한자에 대해서는 전혀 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잘 안 써서 그런지는 몰라도 어쨌든 한자 낱말은 그것이 번역어이어서 불충분하긴 하지만 어쨌든 한자말은 한자로 일단 풀어봐야 된다는 게 제 생각이고, 그런 의미에서 오늘과 다음 2시간 나눠서 연역과 귀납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네, 연역법 또는 연역, 귀납, 귀납법. 자, 연역은 무슨 말이냐 이렇게 하면 주로 영어 낱말 이런 데서 풀려고 합니다. 네, 뒤에 나오겠습니다만 귀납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한자로 이 낱말을 풀어보는 게 우선이다. 왜냐? 우리가 이 낱말보다는 이 영어보다는 이 한자말을 많이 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보면 연역이다, 귀납이라는 것은 일본 사람이 번역을 했습니다. 일본에 서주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니시 아마네라는 사람이 있는데 굉장히 번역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이제 번역을 한 것이다. 연역과 귀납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막 영어에서 번역했다기보다 그 어원이 되는 그리스 말에서 희랍어에서 번역을 했다고 볼 수 있는데, 여기까지 구체적으로 들어가지 않고 자관 연역과 귀납이라는 한자말을 통해서 제 나름대로 한번 설명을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자, 한자도 좀 어렵죠. 연은 펼다, 펼친다, 좀 멀리 흐른다, 삼수가 있으므로 물이 멀리 흐른다 이렇게 되겠죠. 그렇지만 이 글자는 상당히 많이 씁니다. 연극을 한다, 연산을 한다, 연설을 한다, 강연을 한다, 많이 쓰는 말이에요.
자, 역은 이제 풀어낸다는 뜻이에요. 뭘 예를 들어서 실사변이 있으므로 실패에 감긴 실을 계속 풀어낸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한자를 알게 되면 뭔가 펼쳐내고 풀어낸다, 길게 끄집어낸다, 이런 뜻이 좀 알 수가 있겠죠. 좀 구체적인 것은 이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편련을 보면 물이 이렇게 멀리 흐른다, 펼친다, 이런 뜻이에요. 여기 셋째 지지인 또는 범인은 이것은 이제 발음이 왔다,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발음만 왔을까요? 옛 글자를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화살이 있습니다. 그렇죠? 화살이 있고 여기에 뭔가 네모가 있다. 이것은 과녁으로 볼 수 있죠. 그러면 화살이 과녁을 뚫고 갔다. 그래서 깊이 박혔다. 뭔가 깊이 이렇게 쫙 나가서 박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또 금문에 보면 갑골문에 그런데 금문에는 이렇게 됐어요. 모양이 이제 바뀌었죠. 왼쪽과 오른쪽에 이것은 손이다. 가운데는 화살이다. 두 손으로 휜 화살을 이렇게 펴는 모양이다. 화살이 휘었다. 휘었으면 바르게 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바르게 펴는 모양이다. 바르게 편다는 것은 길게 늘어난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뭔가 늘어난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편련이라는 것은 늘어나서 멀리 간다. 그래서 물이, 예, 그래서 일단은 연이다. 자, 역이라는 것은 풀어낸다 했습니다. 실사가 있으므로 실을 풀어낸다, 이렇게 보겠죠. 역자가 이게 상당히 괴로운 글자예요. 많은 글자를 만드는 기초가 되는 글자인데, 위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은 눈을 뜻합니다. 눈으로 사람 보는 눈이다. 아랫부분은 이거 행이에요. 다행하다 할 때 행입니다. 네, 이것은 사람이 수갑을 찬 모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갑을 찬 사람은 죄인이다. 죄인은 도망갈지 모릅니다. 그래서 항상 눈으로 이렇게 계속 이렇게 죄인을 감시를 합니다. 예, 그래서 엿본다는 뜻인데 한 번만 감시하면 안 되겠죠. 계속 감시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계속이란 뜻이 있다. 시를 계속 풀어낸다. 예, 그렇게 생각하셔도 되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제 사전을 보겠습니다. 상당히 복잡합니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 연역을 글쎄요, 사전을 찾아보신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별로 안 찾아보고 이 한글된 연역으로 이미지를 가지고 그럴 뜻이, 이런 뜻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제 한자 한자 이번 기회에 사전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떤 명제로부터 추론 규칙에 따라, 예, 뭔가 미루어 짐작하는 어떤 규칙에 따라서 결론을 이끌어내는 것이다. 그런 과정이다. 자, 뭔가 이끌어낸다. 예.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일반적인 사실, 어떤 특별한 구체적인 것이 아니라 일반적인 사실이나 원리를 전제로 하고 그래서 개별적인 사실이나 보다 특수한 다른 원리를 이끌어내는 추리를 말한다. 일반적인 사실에서 어떤 다른 특수한 일반적인 사실에서 개별적인 사실, 그리고 일반적인 원리에서 특수한 원리를 이끌어내는 것이다. 네, 좀 가물가물합니다, 사실. 자, 그리고 또 보겠습니다. 경험을 필요로 하지 않는 순수한 사유다. 자, 어떤 사건이나 어떤 것에 대한 눈으로 본 경험, 거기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어떤 순수한 우리 이성에 의한 사유에 의하여 이루어진다. 이 추론 규칙이라는 것이. 자, 그리고 그 전형적인 것은 3단 논법이다. 네, 3단 논법, 뭐 뒤에 잠깐 나오겠습니다만, 뭐 대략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연역에 대해서는 앞에 나온 것과 좀 겹치기도 합니다만, 일반적인 원리다. 일반적인 사실이나 원리에서 어떤 논리적 절차, 추론 절차를 밟아서 이 개개의 사실이나 명제를 추론한다. 개개라는 것은 특수한 것이에요. 특별한 것이에요. 일반과 특별은 좀 반대죠. 그리고 좀 구체적인 것이다. 그러한 것을 추론하는 것을 우리가 연역이라 한다. 자, 한자 글자 그대로 보면 쭉 끌어낸다라는 것이 되겠죠. 일반 원칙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서 뭔가 쭉 끌어내서 개별적인 특수한 사실로 이렇게 끌어내는 것을 일단 연역이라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 말이라는 것은 일본 사람 니시 아마네라는 사람이 번역을 했다고 했는데 이 낱말 자체가 그 사람이 만들어낸 낱말은 아니에요. 보면 주희, 주자의 중용장구서에 이미 낱말 자체는 나옵니다. 많은 근대 일본 사람들이 번역한 서양의 말은 물론 창조해낸 낱말도 있지만은 예전에 중국의 어떤 고전적이나 이런 데서 있는 말을 가지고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뜻을 펼쳐서 설명한다. 그렇죠. 연역이라는 것은 이끌어내는 것이므로 펼쳐서 둘둘 말린 걸 풀어내면서 설명하는 것을 연역이라고 이미 주희가 쓴 책에 나와 있다는 것이죠. 그것을 이렇게 이제 가지고 와서 번역에다 맞췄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지금 영어로는 deduction의 번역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이제 추론의 일정이다 이렇게 되는데, 일정한 전제에서 앞에 지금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일정한 일반적인 전제에서 논리 규칙, 어떤 경험이 아니라 어떤 논리적인 이성적인 규칙에 근거해서 필연적으로 결론을 이렇게 끄집어내는 것이다. 통상적으로는 보편적 명제나 공리, 보편적이라는 것은 일반적인 것이죠. 특수한 것이 아니에요. 보편적인 명제로부터 개별적 명제 또는 정리, 개별적이라는 것은 특별한 것입니다. 특수한 것입니다. 그것을 이끌어내는 형태를 취한다.
수학의 증명도 그 하나의 전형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좀 어렵죠. 저도 사실은 정확하게 다 알고 있다고는 말씀을 드리지 못합니다. 저도 좀 뜬구름 잡는데, 자, 어쨌든 지금까지 이런 걸 사전에서 우리가 읽지 않고도 어쨌든 이 낱말을 썼습니다. 자, 이렇게 대략 하고, 이걸 이제 제가 그림으로 한번 설명을 해봤습니다. 제가 만든 것은 아니에요. 제가 이 낱말 연역과 귀납을 정리하기 위해서 인터넷을 많이 검색을 하니까 어떤 분이 이렇게 표시한 것을 봤어요. 그래서 아, 이게 참 설명하기 쉽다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연역이라는 것은 위에서부터 쭉 끌어내는 아래로 향하는 화살표의 과정이다. 귀납이라는 것은 반대로 어떤 것에서 어떤 그 사실에서 이렇게 쭉 끌어올려서 다시 돌아오게 해서 하는 것이다. 귀납이라는 게 이제 나중에 나옵니다만 어떻게 다시 거두어들인다는 그런 의미가 있죠. 그래서 이 두 화살표 방향을 생각해 보시면 조금 쉬울 수 있다. 자, 쭉 끌어내린다. 쭉 끌어내린다. 그리고 이것은 다시 모두어들인다. 거두어들인다. 이제 그런 의미로 일단 보겠습니다. 제가 이거는 순전히 제가 만든 표입니다. 정리를 가지고 이것을 화살표를 제가 어떤 분이 한 것을 가지고 왔는데, 연역이란 말 자체를 풀어보면 끌어낸다, 연이죠. 끌어내고 풀어내고 쭉 아래로 집 당겨서 풀어내고 끌어낸다. 그렇게 된다. 그래서 일종의 이제 막 3단 논법에 해당이 되는데, 거기에서 3단 논법이 이루어서 1, 2, 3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째, 대전제가 있다. 3단 논법에 소전제가 있다. 그리고 결론이 나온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대전제는 무엇이냐면 일반 원리다. 일반 사실이다. 아주 보편적인 일종의 법칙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소전제는 어떤 사람의 머리로 이성으로 추론을 하는 과정이다. 예, 어떤 막 그런 것이다. 그리고 세 번째는 마지막으로는 결론은 여기에서 개별적인 원리와 사실, 특수한 원리와 사실로 결론이 난다. 우리가 이것은 연역에 들어가면 이런 예문을 많이 듣습니다. 사람은 죽는다. 두 번째, 테스형은 사람이다. 테스형은 소크라테스를 요즘 우리나라에서 줄여서 하죠. 테스형은 사람이다. 그러므로 테스형은 죽는다. 이것이 연역이라는 것이죠. 사람은 죽는다는 것은 일반 원리예요. 또 일반적인 사실이에요. 네. 누구에게나 해당되는. 그리고 그 중간에 또 하나의 전제로서 테스형이 사람이다. 예, 사람. 그러므로 테스형은 죽는다. 특별한 사실이죠. 예, 테스형이 죽는 사실은 하나의 구체적인 사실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쭉 끌어낸다. 자, 보편적인 원리를 전제했다. 이것이 보편적인 원리예요. 일반 원리. 그래서 나중에는 구체적인 사례를 설명할 수 있도록 풀어내는 것을 우리가 연역이라고 한다. 예, 그러면서 이 한자, 연과 역이라는 글자를 생각할 필요가 있다. 끌어내고 풀어낸다. 쭉. 예, 그래서 우리가 번역어를 한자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꼭 필요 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이제 이 연역이라는 것은 막 영어로 보면 deduction이라고 하는데 deduce에서 일단 왔다. 제가 이제 또 참고로 보니까 이걸 어원을 분석하니 de와 duce에서 왔다. deduce. 여기선 아래로 이끌다. 쭉 끌어낸다. 연역. 쭉 끌어내고 풀어내는 것이다. 그래서 아래로 향해서 이렇게 늘어나는 막 그러한 추론 방식이다. 이렇게 저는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제가 제대로 설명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오늘 연역과 연역법, 네, 글자는 좀 어렵습니다만 다음 시간에는 이것과 반대되는 이제 귀납이라는 것을 한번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어쨌든 끌어내고 풀어낸다. 어떤 일반 원칙에서 쭉 끌어내고 풀어내는 것, 그것을 연역이라 한다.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